확인체크 185번. 함수 y는 마이너스 x분의 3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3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그게 요식이 된대. 그래서 평행이동을 먼저 시켜보면 y는 마이너스 써주고 x 대신에 x 마이너스 3 넣는 거지. x 빼기 3, 위에는 3이 이미 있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니까 요 상수 자리 마이너스 2 그대로 붙인다. 그래서 얘를 통분 과정을 하면 여기 있는 ABC 된 식이 나오죠. 그래서 통분을 x 마이너스 3으로 쓰고 여기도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써주고 x 마이너스 3분의 2 하고 x 마이너스 3 해주면 이렇게 지워지면 또 마이너스 2가 되겠지. 그리고 여기 있는 분배 한번 해주면 2x 마이너스까지 분배해서 쓰자. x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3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이 되죠. 그럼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여기는 x 마이너스 3. 그래서 비교 한번 해보면 이 친구를 1로 와서 가져와서 보면 정답은 a는 일단 마이너스 2, b는 플러스 3, c는 그냥 3이지. 마이너스 c니까. 그래서 세 개 다 곱해주시오 하면 마이너스 18이네.